지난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큰 활약을 펼친 춘천 출신 손흥민 선수가 본 방송과 인터뷰했습니다. 고향인 춘천과 지역의 축구 꿈나무들에 대해 생각을 밝혔는데요. 백승호 기자와 서현미 앵커가 만나봤습니다.
네, 춘천이 낳은 세계적인 축구 스타죠. 손흥민 씨와 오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강원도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축구 선수 손흥민입니다. 이렇게 이런 자리를 통해서 인사를 드리게 돼서 반갑고, 또 춘천 사람으로서 춘천을 뭐 강원 춘천을 빛냈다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상당히 기분이 좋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흥민 선수 요새 그 만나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 그 지역에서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요즘 좀 어떻게 좀 지내고 계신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아버님이 가르쳐 주시고 있는 축구팀에 들어가서 어린애들하고 또 공을 차면서 또 어린애들한테 또 얼굴도 보여주고 하면서 지금 뭐 마지막 거의 남은 휴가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린 선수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게 일단은 축구를 조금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가장 먼저 해주고 싶어요.
다음 달 그 십사 일에 분데스리가 개막전에서 호펜하임 그 김진수 선수하고 맞붙는다고 알고 있는데요. 평소에 절친이잖아요. 좀 어떠신가요?
그런 스케줄이 나오자마자 진수 선수한테 바로 제가 문자를 남겼거든요. 우리는 뭐 가자마자 바로 보겠다고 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서로 웃었는데, 좋은 친구와 또 개막전부터 분데스리가에서 또 맞붙는다라는 게 감회가 새롭고 뭐 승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손흥민 선수 춘천이 고향이잖아요. 춘천에 오면은 뭐 이 음식은 꼭 먹고 간다 이런 게 좀 있을까요?
갈비 막국수는 꼭 먹고 가겠죠. 뭐 춘천에 뭐 가장 유명한 거기 때문에.
강원도에 강원에프씨라는 이제 프로 팀이 있어요. 알고 계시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좀 요새 좀 성적이 많이 안 좋아서 좀 도민들이 좀 많이 걱정도 많이 하는데 좀 응원의 한마디를 좀 강원에프씨에 해주신다면 어떻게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세요?
진정한 팬분들은 저희가 잘 하더라도 뒤에서 으쌰으쌰 해주고 못할 때도 괜찮다 격려의 말씀을 해주시면 선수들도 더 동기부여가 돼서 경기장에서 더 멋있는 모습을 보이려고 더 노력을 할 거고, 저도 춘천인으로서 뭐 강원에프씨가 상당히 잘 됐으면 좋겠고 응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원도 춘천은 나에게 이런 의미다.
저희 국가대표팀에서는 제가 강원도 유일한 선수거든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축구에 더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고 저희 아카데미 어린 선수들을 더 눈여겨봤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처음으로 해서 우리 강원도에도 앞으로도 더 잘하는 꿈나무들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 다음 시즌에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